예, 서울 중랑구갑 가운데 중 물결랑 서울 중랑구갑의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이번 국감은 김건희 국감이라 그랬습니다. 참 가슴이 아픕니다. 김건희 여사를 특검해야 된다는 여론이 너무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 감사원장님, 갤럽에 오늘 나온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몇 퍼센트나 되는지 아세요?
네. 제대로 아직 보도를 못 봤습니다. 예.
심우정 총장님, 오늘 나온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저도 못 봤습니다.
그런 걸 안 보고 나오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세상 흐름을 모르는 거예요. 국민의 마음이 어떤지, 국민은 이제 윤석열 완전히 심판하자. 김건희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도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데 언론 보도가 나오는데 그걸 보고 나오지 않으셨어요? 그거 보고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세상 흐름에 눈을 감아서 어떡하시겠어요? 갤럽 여론조사가 최저치 20입니다. 20. 최저치 20입니다. 20. 뚝 떨어졌어요. 이제 이번에 감사원의 관저에 어떤 방이 있는지 나오면 그 여론조사는 10%대로 뚝 떨어질 겁니다. 대한민국이 이래서 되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문제가 많은데 김건희, 김건희, 김건희. 이게 뭡니까? 대통령이 잘못하면, 김건희 여사가 잘못하면 법적 처벌 줘야죠. 그런데 검찰총장
예.
다 불기소하느라고 아주 검찰이 애를 쓰고 난리가 났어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들이 검사 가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에서 공부 제일 잘한 사람들이 검사 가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검사 가고 법원 가고 감사원 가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김건희 여사 하나를 가리고 숨기려고 아주 난리가 났어요. 창피한 줄 알아야 돼요. 법무부 장관, 박근혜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예.
윤석열이라고 하는 검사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8년을 구형해요. 맞습니까? 여러분 다 잊어버리신 것 같은데요. 윤석열이라고 하는 검사가 박근혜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했다고 8년을 구형하고 법원에서 2년 선고를 받습니다. 그리고 탄핵됩니다. 그런데 자, 띄워드릴게요. 김영선 누가 공천했다 그럽니까? 명태균 말에 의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나는 김건희야 이라대 윤석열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했어요. 그리고 끝내는 3억 6천만 원어치 여론조사 값 대신 김영선을 공천했으니 명태균에게 월급을 반띵해줘라. 이 내용은 알고 계시죠, 법무부 장관님?
제가 알고 있는 내용하고는 좀 언론 내용하고 의원님 말씀하신 건 좀 다른 것 같은데,
언론에 그렇게 나왔어요.
네, 좀 다른 것 같은데.
오늘 새벽에 나온 뉴스 토마토 내용입니다. 단독이에요. 김진태 강원도지사 공천에도 김건희 여사가 끼어들었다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한테 충성 맹세했더니 김진태가 컷오프 됐는데 다시 살아나서 경선을 해서 강원도지사가 됐다라고 하는 게 이준석 녹취에 나온다며 뉴스토마토가 보도했어요. 김진태는 윤석열 검사 시절 김건희 여사의 학력, 경력 위조 문제를 지적했다가 완전히 배제된 사람이에요. 이 보도에 의하면 정진석이 김건희 여사가 싫어해 탁 잘라서 컷오프 된 거예요. 그런데 이 보도에 의하면 다시 명태균이 손을 잡고 가서 김건희 여사가 골프 연습장인지 헬스장인지 거기를 찾아가서 충성 맹세를 하고 살아났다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이래서 되겠습니까? 이래서 되겠습니까? 오늘도 김건희, 어제도 김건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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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건희. 정신 바짝 차리십시오. 그런데 그 김건희 관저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드레스룸, 사우나, 왜 그걸 관저에다 만듭니까? 외교부 장관 관저 아닙니까? 저기 1, 2, 3, 4, 5 저희가 새로 지어진 거예요. 공수처장님, 리모델링 업체는 증축 보강을 할 수 있습니까?
네.
없습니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알지는 못합니다. 예.
없어요. 이번엔 알아두셔야 돼요. 공부하셔야 돼요. 증축 보강할 수 없는 21g짜리 21g이라고 하는 리모델링 업체가, 그 업체는 김건희 여사에게 후원한 업체예요. 그 업체가 저 관저에 리모델링하러 들어가서 증축, 개축, 보강을 한 거예요. 다른 업체에 하청을 줬는데 그 업체는 제주도에 있어서 올라오지도 않았대요. 그런데 1. 드레스룸, 2. 사우나 시설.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외교부 장관 관저에 가서 왜 사우나 시설을 만들고 드레스룸을 만듭니까? 그것도 바깥에다가 거대하게. 그런데 여기서 더 과간은 3번이라는 거 아닙니까? 감사원장, 다른 방 3번에 뭐가 있습니까?
뭐 저희들이 그 감사 결과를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감사 결과 확인하지 못했어요?
네.
그럼 감사위원 의견서는 봤어요?
감사위원 의견서요?
네.
아, 조은석 위원
어제 말했던 조은석 의원 의견서 봤어요?
뭐 쭉 한 바퀴 돌렸으니까 저도 뭐 일변을 했습니다.
봤어요?
예.
봤으면 거기에 또 하나의 방이 뭡니까?
제 기억으로는 뭐 그렇게 뭐 그 용도를 갖다가 지칭한 그런 의견서가 아니라 여러 가지 그 뭐 이 증축 관련 또 감사 범위 관련 뭐 여러 가지 본인이 생각하는 예.
1, 2 사우나 드레스룸도 황당무계해요. 아니 뭘 얼마나 호화롭게 살으려고 외교관 장관의 관저를 치고 들어가서 거기다 사우나를 만들고 드레스룸을 만들고 아방궁입니까? 거기에 또 하나 룸을 또 하나 만드는데 그게 관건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뭡니까?
그러니까 저희들은 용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확인한 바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용도를 확인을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아니 건물 자체가
그리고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들어보세요. 여러분, 감사원이 관저 증개축 보강을 감사하러 가서 그 용도를 확인하지 못했대요.
아니 그러니까
그럼 감사한 겁니까?
그 증축이 제대로 됐는지.
감사원장이 그 용도를 확인하지 못했대요. 이게 감사를 제대로 한 겁니까? 역사가 보고 있으니 내놓으세요. 자, 심우정 검찰총장.
예.
김건희 여사가 오라는 곳에 가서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휴대폰을 내놓으래요. 맞아요, 안 맞아요? 검사들이 휴대폰 반납하고 조사했죠?
반납하고 조사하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휴대폰 들고 조사했어요?
그거는 경호 위치상 휴대폰을 들고 하지는 않았지만 뭐 반납한 일은 없는 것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면 휴대폰을 저쪽에 갖다 놓고 했어요?
아니,
반납은 안 하고 저쪽에 갖다 놓고 내 휴대폰을 내가 갖고 있지 못하고 검사가. 그러면서 변호사 말이 폭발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을 믿어요? 사진 보세요. 김건희 여사는 폭발 가능성 있어서 휴대폰 저기 갖다 놓고 반납하고 검찰이 창피하게 그런 조사하고. 윤석열 대통령 뭐예요? 군인들이 휴대폰으로 사진 찍고 있네요. 세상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요. 오늘의 국감은 김건희, 윤석열 국감. 그리고 얼마 남지 않았다. 그리고 이거에 부역한다면 여러분도 심판받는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꾸 시간에 쓰면 안 되죠.
끼어들지 마세요.
자,
끝났어도 끼어들지 마세요.
정리해 주세요.
제 발언은 안 끝났어요.
정리해 주세요.
정리 끝났습니다.
네. 박은정 의원님 질의하세요.
네, 박성재 법무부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박성재 장관님,
예.
룰이나 지키고 손드세요.
그 국정농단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 구속영장은 어디서 청구했는지 아십니까?
글쎄요. 특검에서 아닌데요.
아니요.
중앙지검에서 중앙지검 예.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본부에서 청구했습니다. 문제는 박근혜 국정농단 당시처럼 이번 명태균 게이트도 특수본을 구성해야 할 정도로 국민적 의혹이 하루하루 눈덩이처럼 불어난 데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창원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검사도 없는 수사과에서 수사를 알맹이 없이 하고 있다는 게 언론 보도로 오늘 또 드러났습니다. 어제 오늘 명태균 관련 충격적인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대구와 고령의 출마 지망생들에게 명태균이 뒷돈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화면 좀 보여주세요. 화면이 안 되나요? 장관님이 못 보셔가지고 화면 안 나오나요? 정지 좀 시켜주십시오. 네, 먼저 대구에서 국민의힘 시의원에 출마하려는 사람이 8,200만 원 명태균에게 건넸고 미래한국연구소에서 독촉을 받았다는 녹취가 공개됐습니다. 그런데 이 대구 시의원 지망생은 공천을 받지 못했고 8,200만 원 공천 헌금은 김영선 선거비용 보조금으로 변제된 정황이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이분은 바로 이미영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대구 달서구 협의회 회장으로 추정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 지방 군수선거 예비후보로 등록했던 분은 뒷돈으로 인생이 파탄났고 두 사람이 짜고 본인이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여기서 두 사람은 명태균, 김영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생이 파탄났다는 군수 지망생은 1억 4,500만 원을 건넸다고 하는데 고령군수 예비후보였던 백이동 씨로 추정이 됩니다. 장관님 잘 보십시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장관님, 그 이미영 회장과 백이동 전 예비후보의 육성 녹취가 공개가 됐습니다. 이분들과 명태균, 김영선에 대해서 즉각 수사에 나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분들의 혐의 내용이 지금 수사 대상에 올라가 있습니까?
제가 수사 내용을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지금 창원에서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부분들을 다 챙겨보고 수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루된 인물들이 많고 국민적 관심도가 높은 사안인데 수사 속도가 나지 않아서 국민들 원성이 큽니다. 창원지검 수준에서는 감당이 안 되는 사건 사이즈인데 장관이 수사지휘권을 발동해서 중앙지검에 특수본 설치하라고 지금 저기 앉아있는 검찰총장에게 지휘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창원지검에 다른 방법으로 인력을 보강해서 창원에서 충분히 수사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검사 2명 더 보내가지고요.
예.
이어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간의 그 자금 의혹과 관련된 명태균 씨의 결정적인 증언이 나옵니다.
뭐 솔직히 뭐 잡혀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
그렇죠. 안 되지.
예, 그 전에 뭐가 있겠어요? 돈 못 받은 죄밖에 없는데.
장관님, 명태균이 돈을 받아야 할 대상은 누구일까요? 먼저 김영선일 경우입니다. 명태균은 김영선이 윤석열 후보 여론조사 비용을 대신 부담했다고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네, 저렇게 얘기했습니다. 대가성 공천 의혹은 부인했지만 윤석열 후보 여론조사 비용 3억 7,520만 원을 김영선 의원이 대신 납부했다고 합니다. 이 경우 윤석열 후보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가 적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문제는 여론조사의 대가가 강혜경 씨 증언대로 김영선 공천 헌금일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명태균이 말한 돈을 받아야 할 대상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특히 명태균은 윤석열 후보에게 대선 직전에는 9일 연속 데일리로 윤석열 후보에게 여론조사 보고를 했다고 직접 밝히기도 했고, 이는 강혜경 씨가 대선 면밀조사로 정산한 내역과도 일치합니다. 장관님, 명태균이 언급한 돈 받을 죄밖에 없다는 것은 윤석열 후보에게 받아야 될 3억 7,520만 원이 아닐까요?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 말씀에 동의하지는 않고 그런 부분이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수사하고 있는 수사팀에서 다 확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동의를 하지 않으신다는 거는 이거에 대해서 수사 안 하시겠다는 건가요?
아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말씀하신 금액이나 무슨 방법이나 하는 부분이 한 사람이 이야기한 걸 가지고 그 전전문 진술과 비슷한 내용에 그다음에 그 자료를 가지고 모든 걸 다 인정하거나 확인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고, 그거는 수사를 하고 좀 확인해 봐야 알 수 있는 내용이라고.
명태균 씨가 여론조사 해주고 지금 돈 받아야 된다고 직접 본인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본인이 이야기한다고 수사를 하다 보면 사실관계는 다 달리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네, 다음 거 한번 보여주시죠. 강혜경 씨가 작성한 3억 7,520만 원짜리 내역서를 가지고 명태균이 3월 20일쯤에 김건희 윤석열에게 돈 받으러 간다라는 진술 있고요. 강혜경 씨는 명태균이 당시 서울로 올라갔다는 증거로 항공권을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항공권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명태균이라고 탑승자 명단에 나와 있습니다. 문제는 윤석열 후보에게 보고됐다는 여론조사가 국민의힘 공식 대선 비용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강혜경 씨가 제시한 증거들과 명태균 진술에 비추어서 저 돈은 김영선 공천 헌금이 확실하고 대선 비용으로도 처리되지 않았으니까 윤석열 후보의 개인 채무로 보여지는데 어떻습니까?
의원님 말씀하시는 부분은 지금 제가 어떤 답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니고 수사팀에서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다 확인할 겁니다.
근데 매우 의혹이 짙어 보입니다. 예, 장관님도 이게 논리적으로 맞다고 생각이 하실 것 같은데요. 자, 후보 시절 여론조사를 받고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공천을 줬다면 <coughs> 이것은 뇌물죄 적용이 가능한 사안입니다. 뇌물죄 중에서도 죄질이 가장 나쁜 수뢰 후 부정처사이고 이것이 1억이 넘는 거기 때문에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적용이 되고 무기 또는 징역 10년 이상이 해당하는 것입니다.
저 여론조사 관련해서 저 때가
1분 더 주십시오.
네.
윤석열 대통령께서 취임하시고 난 뒤인가요?
공천 헌금을 줄 때가 대통령 취임한 이후이죠.
아니 지금 여론조사 비용 이야기 하시면서
여론조사 비용은 그 후에 채무로 면제가 됐다고 봐야 되겠죠. 김학의 판결문 보세요. 거기 나와 있습니다.
그거는 뭐 의원님께서 너무 과도하게 해석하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과도가 아니고요. 판결문 한번 검찰총장 시켜서 해석해보라고 하십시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상황이 이런데 창원지검은 명태균에게만 혐의를 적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거마저도 검토 중이라고 하고요. 창원지검 수사 역량만으로는 지금 부족하고요. 제대로 된 수사를 할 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심우정 검찰총장은 지난번 국감 나와서 창원지검 명태균 게이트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할 의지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그 다음 거 보여주세요. 강원랜드 관련해서 당시 문재인 정부 당시에 장관이 특별수사단 수사단 구성할 것을 지시를 했습니다. 장관님 권한이세요. 장관님께서 지금 저기 앉아있는 검찰총장에게 명태균 관련해서 수사단 구성해라 이렇게 지시하시면 되는 사안입니다. 장관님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저는 검찰에서 저런 부분 잘 알아서 처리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 조금 또 앞뒤 어폐가 있는 게
장관님 그 자리 왜 앉아 계세요 그러면?
중앙에서 수사하는 것도 그렇게 못 믿겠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중앙에 자꾸 사건을 보내라고 하는 건 또 무슨 이유이십니까?
특수본을 설치하시라고요.
그거는 알아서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건태 의원님 질의하세요.
예, 경기 부천시 병 출신 이건태 의원입니다. 헌재 사무처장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헌법 84조 대통령의 불소주특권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이 조항의 입법 취지를 사단법인 한국 헌법학회 헌법주석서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통령의 직책의 원활한 수행을 보장하고 국가 원수로서의 권위를 확보하여 국가의 체면과 권위를 유지케 하기 위한 것이다. 이게 맞겠죠?
그런 글이 있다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 화면 좀 봐주실래요?
권영선 교수님의 헌법학 원론의 이 조항의 해석에 관한 부분인데요. 저는 이 권영석 교수님 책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처장님은 누구 책으로 공부하셨죠?
저는 그 김철수 교수님과 권영성 교수님 책을 다 봤습니다.
예. 그만큼 이제 권위를 가지고 있는 분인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대통령의 형사상 특권은 사법권, 재판권이 미치지 아니하는 예외적인 경우를 규정한 것이다. 이에 따라 사법부는 대통령에 대하여 신분 보유 기간 중에는 원칙적으로 형사재판권을 행사할 수 없다. 그런데 지금 지난번 헌재 국감 때 처장님의 답변 때문에 논란이 좀 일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박준태 의원님께서 이렇게 물으셨어요. 처장님, 대통령이 되기 전에 진행된 재판이 임기 중에 결론이 나서 당선 무효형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대통령직이 상실되는 거지요. 했더니 처장님이 법률 효과상으로는 그렇다고 보입니다. 이렇게 답변하셨거든요.
예.
이 취지가 대통령이 되기 전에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 분이라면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계속 재판을 진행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밝히신 겁니까? 아니면 박준태 의원님이 전제를 쭉 달아서 당선 무효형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물어서 거기에 대한 소극적으로 답을 하신 겁니까? 좀 견해를 명확하게 좀 밝혀주세요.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은 그 당선 무효형이 확정이 되면 그 직을 상실한다는 원론적인 이야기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박준태 의원님이 이렇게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대통령이 되기 전에 진행된 재판이 임기 중에 결론이 나서 당선 무효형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쭉 전제를 깔아놓고 물으니까 거기에 소극적으로 답을 해서 원론적으로 법률 효과상으로 그렇다고 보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의 그때 답변 취지는 그 당선 무효형이 확정이 되면 그 직을 상실한다는 건 법률 규정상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답은 들었고요. 질문을 좀 고쳐서 드려보겠습니다. 이 헌법 84조 불소추 특권의 해석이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 이미 기소돼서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분이라면 당선된 이후에 형사재판이 계속 진행돼야 됩니까? 중단돼야 됩니까? 이 84조 4조의 해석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 사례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지금 그 부분과 관련해서 논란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장님의 견해는 지금 딱히 없는 거죠.
그건 제 견해가 있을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예, 됐습니다.
법무부 장관님께 좀 묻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 한기호 국민의힘 의원과 신원식 국가안보실장 사이에 주고받은 메시지가 문제인데요. 한 의원이 신 실장께 우크라이나와 협조가 된다면 북괴군 부대를 폭격, 미사일 타격을 가해서 피해가 발생하도록 하고 이 피해를 북한의 심리전으로 써먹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더니 신 실장이 잘 챙기겠다라고 답을 했다고 보도가 됐습니다. 이게 지금 사실인 것 같은데요. 매우 충격적인 여당의 의원과 여당의 국방위 의원과 안보실장 간의 대화이기 때문에 매우 충격적입니다. 우리 형법에 외환유치라는 벌칙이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외국과 통모하여 대한민국에 대하여 전단을 열게 한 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한다. 예비 음모한 자는 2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92조, 101조에. 전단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의 단초, 전쟁의 첫머리를 의미하겠죠. 저는 이 한 의원님과 신 실장님의 대화가 우크라이나하고 협조해서 북한군을 타격하고 살상케 하고 그것을 우리 정부가 선전전에 활용을 해서 결국 국지전이나 전쟁의 단초를 열게 할 의도를 가지고 예비 음모했다. 저는 이렇게 의심이 되거든요. 일단 이게 사실이라면, 제 의심이 사실이라면 외환유치 예비 음모죄가 됩니까, 안 됩니까?
전후 맥락을 모르는 상태에서 의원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그것만 가지고 어떤 판단을 하는 것은 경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 외환유치 예비 음모가 충분히 의심될 정황이 발견됐으면 지금 요 보도만 가지고는 전후 맥락이 파악이 안 되면 수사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수사를 해서 파악해 보셔야죠. 이게 사실이라면 엄청난 중범죄잖아요.
좀 내용을 좀 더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의원님께서도 그 말씀만 가지고 그게 어떻게 한다, 수사를 해야 될 대상이다, 수사가 가능하냐 하는 부분은 조금 지나치는.
저는 이거 충분히 수사의 단서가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검찰총장님, 이거 외환유치 예비 음모죄 저는 된다고 생각하는데 수사할 용의 없으세요?
예. 저도 사실관계가 정확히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수사하시란 말이에요.
그게 검사의 직접 수사 개시 범위에 들어가는지도 의문입니다. 부패 경제범죄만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자, 1분만 더 주십시오.
네.
뭐 장관님과 총장님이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예상은 됐습니다. 근데 국민들이 보고 계시니까 국민들이 판단을 하시겠죠. 저는 이 외환유치 음모죄 법무부 장관님과 검찰총장님이 수사를 하지 않으면 국민에 대해서 더구나 안보에 대해서 그렇게 강조하는 윤석열 대통령 정부에서 국민 배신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수사하십시오. 다음 화면 좀 보여주세요. 행정처장님께 묻겠습니다.
예.
제가 지난번에도 물었는데 공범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선고했는데 다른 공범이 무죄를 다툴 경우에 이건 제척 기피 회피든 아니면 재배낙이든 다시 그 재판관이 재판받게 하는 것은 불공정하다.
예.
무죄 추정 원칙에 반한다. 공소장 일본주의에 반한다 주장을 했거든요.
예.
근데 실제로 법률신문 10월 23일자에 그런 사례가 났어요. 다음 한번 보세요. 다음, 예. 여기 그때 이제 지원장 출신의 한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럴 때 법관 스스로 사건을 회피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겠지만 누구도 이를 강제할 수 없는 일이다. 이런 상황에서 당사자 입장에서는 재판 결과에 승복하기 어려울 것이다. 당사자뿐만 아니라 법관 스스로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고 결과적으로 법원에 대한 신뢰가 저해될까 우려된다. 대법원 차원에서 해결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 이건 저하고 아무 관계없는 법률신문에 어떤 변호사님이 쓴, 그것도 법원 지원장 출신의 변호사가 쓴 글이에요. 대법원에서 이 부분 해결해 주셔야 돼요.